어휴, 팔 아파. 어이, 투, 투, 투. 나오기 시작하나 보다.
오!
오, 또 떨어질 뻔했어.
와!
우와, 큽니다.
우와! 와, 크다.
아,
아, 크다.
어, 어.
크다.
다리 하나 걸렸어. 안녕하세요, 타이탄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문어 잡으러 왔습니다. 문어. 와, 군산에 문어가 안 나와가지고 어디로 왔냐, 문어 손맛 좀 보러 여기 맥천포항에서 런칭을 해가지고 여기 사량도, 사량도에 왔습니다. 쭉 지금 타면서 문어 지금 세 마리 잡고 지금 해가 떠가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무튼 오늘 열심히 한번 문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형님들 두 분하고 같이 나왔거든요.
안녕하세요.
<laughs> 형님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같이 나왔습니다. 여기 굴 양식장을 타야 되는데 와, 겁나 바쁘네요. 이거 처음 타보거든요. 배도 잡으랴 문어도 잡으랴 손이 바쁩니다. 손이. 그래도 한번 오늘 여기까지 세 시간에 장장 걸쳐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문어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트. 오, 크다 크다 크다. 히트. 빨리 가만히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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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이제 발 바로 들어.
멈추면 안 돼, 멈추면 안 돼.
어.
어이구, 카메라.
와, 여기.
야, 이.
와, 오늘 십오 미터.
그나마 다행이다. 지금 다 쳐놨다고. 바닥에 버려, 바닥에 딱. 트!
형, 이거 카메라 눌러줘 위에. 이거? 응. 히트. <laughs>
히트.
히트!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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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뭔가는 몰라도 해줬어. 히트. 뭔가는 몰라도.
드디어 히트.
그것도 봉다리야?
봉다리는 아니겠지. 한번 한 번은.
히트. 어, 맞다. 크다.
나이스! 뭐나 고무줄인데?
고무줄이네.
고무줄인데? <laughs> 고무줄이요.
말혀. 아이고, 고무줄.
고무줄이요. 고무줄이네. 효과 좋네.
아이고.
바로네. 이 라인에서 두 마리 뽑은 거야?
빠진 게 아니라 없어.
근데 아까 못 뽑았잖아. 떨어졌어?
껍데기, 돌껍데기.
굴껍데기랍니다. 굴껍데기. 죄송합니다. 히트! 나도, 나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 히트! 문어가 얘를 잡, 잡았네.
히트!
와, 히트!
히트!
<laughs> 야, 굴을 잡고 올라와.
동호야, 봤지?
<laughs>
포기 안 하는 이 정신. 수건 하나 주라.
포기 안, 포기 안 하는 저 정신.
수건, 수건 좀 줘.
<laughs> 포기 안 하는 저 정신. 아유, 대단합니다.
잡으면 된 거 아니야?
잡으면 된 거지.
어이,
크네. 막 굴을 잡고 올라오네. 응?
어이, 수건.
굴을 잡고 올라와. 그, 이거 아니었으면 다 떨어졌다. 한 마리 아니었으면. 와, 대단하구만.
야, 그래도 문어 씨야 괜찮아서 좋다, 야.
그니까 문어 크네. 이야.
아니, 떨굴까봐 떠달라고 한 거요.
음.
올리다가
나는 굴을 뜨라고 하는 줄 알았어. 근데 위에 어, 색깔이 비슷해. <laughs> 위에 문어가 있어.
둘했으면 뜨라고 안 하지.
난 굴 뜨라는 줄 알았어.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왜 그래요?
이다, 이번에 선동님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빠르게. 귀여워? 오씨, 몇 번째요?
저 보여줘, 보여줘야 돼.
어? 와, 히트! 아, 차워. 히트!
어? 가버려. 히트!
히트! 불만 아니면 돼. 히트, 히트, 히트. 와, 히트! 여기 뭐 굴이 됐든 뭐가 됐든 계속 뭔가는 걸리기는 하네.
히트!
히트! 굴만 아니면 돼.
지금 힘새가 문어인데?
우와.
지금 힘새가 문어요.
히트. 어이.
뭐요, 이쪽은 어, 반대로 돌려라?
이쪽은 굴이고 저쪽은 문어요?
장난 아니야. 무게감이. <laughs> 그럼 귀여워.
그럼 귀여워. 무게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자. 와, 이거 정신 같은데? 저 철로 가.
아니야.
너 지금 네 것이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네 것이 중요한 게 아니야.
빨리 올려, 빨리 올려, 빨리 올려, 빨리. 응. 와, 무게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조개, 조개 무게하고는 틀리지.
무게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아, 씨알이 커.
그러게.
작은 건 없는 것 같아요.
음. 히트. 무게감이 남달라?
문어지요. 트!
히트. 문어.
나이스.
히트, 히트. 뽑았어. 무 뽑았어. 무 뽑았어.
오!
빨리 빨리 들어요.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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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와, 왔습니다.
나왔습니다.
<laughs> 히트.
올.
오.
올. 이야.
이야, 잡았습니다.
히트, 히트, 히트. 우와,
히트.
히트. 어휴, 팔 아파. 어이, 히트, 히트, 히트. 나오기 시작하나 보다.
오.
오, 오, 씨, 떨어질 뻔했어.
와.
우와, 큽니다.
우와.
아,
아, 크다.
어,
크다.
다리 하나 걸렸어.
그거 크다, 금방.
그니까. 오래간만에 몸맛 한번 느껴봤네. 히트.
히트.
어, 씨, 붙었어.
오.
우와, 히트.
잡았나, 안 잡았나?
히트! 히트! 이번엔 뭔가가 묵직혀.
오, 씨, 오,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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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무거, 무겁대, 무겁대, 무겁대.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히트!
무거워. 무겁다. 무거워. 무거웠어요.
왔어! 여기, 여기, 형, 여기.
무거웠어. 하하하하.
<laughs> 역시 삼 번.
삼 번. 히트. 오케이.
어? 오, 씨발. 어? 어? 히트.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
아, 여기, 여기 삼 번 맛집이네. 해수욕장 앞에 하얀색.
아, 삼 번. 거기 삼 번.
거기서 삼 번 줄.
어, 삼 번. 거기서 뭐 일곱 마리 뽑았어. 삼 번, 일곱 마리. 씨알들도 괜찮네. 야, 그래도 여기, 이 줄라에서 일곱 마리 뽑았어. 많이 뽑았다, 진짜.
그러니까.
유선배보다 더 많이 뽑은 것 같다, 씨. 유선배가 지나가면 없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지나가면 없어. 이번 가는 딱 잡어. 이번 가면 잡게 돼 있어. 알았어. 히트.
아, 히트! 눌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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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렀어.
우와! 아따.
히트!
응.
아, 크네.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
오늘은 토요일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여기까지 왔으니까 내일 어, 조금 더 낚시를 한 다음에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늦게까지 했습니다. 들어가 가지고 이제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내일 봐요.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오늘 이틀째 맥전포항에서 런칭을 해서 지금 토요일날 와서 일요일까지 문어낚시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동 트기 전에 나와가지고 두 마리 지금 잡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올라가야 되니까 간단하게 오전까지만 하고 다시 올라가려고 합니다. 형님 어때요? 힘들지? <laughs> 힘들지?
조금이요.
<laughs> 형님도 두 마리 잡았어요. 아무튼 열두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군산이 문어가 안 나오니까 아 여기까지 내려와가지고 지금 문어 잡고 있습니다. 이 문어 손맛을 잊지 못해가지고 내가 아, 쭉 이렇게 뽑는, 예, 못 뽑는, 아, 이 또 이게 또 장난 아니죠? 뭐냐 이건 굴. 여기가 굴 양식장이다 보니까 굴이 자주 걸려요.
자세가 바로. 올! 히트!
그래!
히트, 히트!
조개만 아니면 돼. 조개 저, 어이구 털어?
어.
털어. <laughs> 잡았다. 저건 진짜 문어다. 어, 문어에 저건 심새가 남달라. 나이스. <laughs> 막 털어. <laughs> 크다 커. <laughs> 막 털어. <laughs> 와, 크네요. 와, 겁나 크다.
오,
어이구, 축하드립니다. 막 털어요? 막 털어? <laughs> 어찌 털어 문어가. <laughs>
크구만요.
막 털어, 막 털어. 예, 얘네들 개 먹고 다녀요.
이쪽에 가고 그러니까 나 히트! 히트!
아이고, 씨발. 히트!
오!
와, 크다. 여기가 크네, 이쪽이. 빨리 털어, 형. 나 지금 배 잡아야 돼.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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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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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오!
그걸 물에다 넣으면 빠지죠. 와, 못 뽑듯이 쭉 올리던데?
안 보여주려고 했는데.
<laughs> 못 뽑듯이 이렇게 쭉 이렇게 올려야 됩니다. 문어는 뽑았어! 여기는 형덕이 형 라인이네. <laughs> 여기는 형덕이 형 라인이요. <laughs>
왔습니다.
아니야, 문어요. 오케이.
뽑았습니다.
<laughs> 히트! 오.
뽑았습니다.
아, 에, 진짜 씨. <laughs> 갑오징어도 나옵니다. <laughs> 겁나 웃기네. 갑오징어가 있긴 있네 여기. 갑오징어 채비를 사람들이 안 하니까 <laughs>
뽑았습니다. 뭔가 몰라서 쭉 뽑았어.
힘들구만. 여기가 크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어저께보다 많이 안 나왔습니다. 그래도 어, 어제 오늘 해서 한 오십 마리 가까이. 에이, 문어 그냥 힘들게 아주 그냥 그래도 올해 못 잡은 문어 여기서 그래도 어느 정도 보충 해가지고 올라갑니다. 일찍 정리하고 이제 또 한 세 시간 걸쳐 가지고 익산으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빨리 접고 배 올리고 해가지고 또 올라가 보도록 했습니다. 네.
보십시오. 다음에 봬요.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